안녕하세요, 방울도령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소띠, 우리 서른 살 정축생분들 자기 욕심으로 인하여 투자를 할 경우 손해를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남의 말을 귀 기울이지 않고 그냥 내 고집으로 이거는 꼭 성공한다, 이 주식은 꼭 오른다, 혹은 이 비트코인은 꼭 오른다, 이런 식으로 해서 빚을 낼 경우 정말 손해가 막심한 경우로 보여요. 그래서 자기 고집을 조금은 내려놓고 정말 시중에 있는 돈에서 투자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소띠분들 이제 살아봐야 안다, 동거를 준비하시는 분들 저는 비추천으로 드리고 싶어요. 소띠분들이 잔잔한 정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 남성분 같은 경우는 끝까지 책임지려는 성향들이 있고, 여성분 같은 경우는 끝까지 보필하려는 성향들이 굉장히 강해서 동거를 한번 시작하게 되면 정말 어르신들 말처럼 정 때문에 산다, 정 때문에 헤어지지 못한다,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동거를 하시기보다는 그냥 연애로 이어가시다가 결혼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겁내지 마시고 이직을 준비하셨으면 좋겠어요. 이직을 정말 시작하시려는 분들, 나는 이거밖에 할 줄 모른다, 한 가지만 파고드시는 분들, 새로운 거를 변화를 시도를 해도 굉장히 좋은 해입니다. 직업적으로 뭔가 투자를 하시거나 변화를 주시는 거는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고 또한 승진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 부분이니 이 부분은 꼭 참고를 하셔서 본인 자기 개발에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사십이 세 을축생분들, 자, 일자리 변경, 이직 추천드리지 않아요. 자, 누구의 추천을 받거나 우리 회사로 왔으면 좋겠다, 굉장히 제가 볼 때는 오히려 득이 되는 건 없고 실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얼마를 주겠다라는 유혹 과감히 뿌리치시고 자기 자리를 지키는 게 굉장히 좋아요. 묵묵히 일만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 조금은 자기 주장을 조금 펼치셔서 리더십을 갖는 게 어떤가 싶습니다. 자, 일에 대한 성과 이런 부분을 인정받지 못하는 분들, 혹은 조금은 부당한 대우를 받는 분들, 자기 주장을 어필하여서 좋은 결과가 있을 테이니 너무 이제 사회에, 사회 시선에 이런 부분을 신경 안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오십사 세 계축생분들, 이분들은 굉장히 잔잔한 사고수가 많아요. 뭐 길 가다가 넘어지는 사고수, 혹은 이제 조그만한 교통사고, 그래가지고 금전운이 저는 좋다고 표현을 못하겠습니다.
본인은 작게 다친 것 같아도 병원을 꼭 가보시길 바라며, 이 사고수 같은 경우는 본인 몸에 느끼는 거와 다르게 상당히 몸이 아파하고 있으니 제발 좀 병원을 꼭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집에서만 자기 주장을 강하게 어필하지 마시고 이제 밖에서도 본인의 입장과 주장을 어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너무 남한테 쉽게 끌려가는 형국들이 많아요. 그로 인해서 손해가 많이 발생하는 경우들이 많고, 밖에서는 좋은 사람, 집에서는 굉장히 사람 좋은 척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가정에는 조금 더 충실하게, 밖에서는 내 주관을 조금 더 가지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우리 육십육 세 신축생분들, 자, 이분들은 주변에 사람을 굉장히 잘 두셔야겠어요. 퇴직금, 흔히 말하면 퇴직금을 노리는 사기수가 보여요. 자, 주변 사람들이 뭐가 좋다, 이게 좋다, 저게 좋다 이런 거에 넘어가지 마시고 지금은 통장 잔고를 지킬 때입니다. 통장 잔고를 꼭 숨겨두어서 본인은 돈이 없다, 나는 투자할 돈이 없다, 이런 형국으로 가시는 게 제일 좋아 보여요. 자, 믿는 사람한테도 발등 찍힌다, 돈거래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인간관계 형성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돈거래인데, 돈거래를 잘못하다가는 정말 받지도 못하고 운이 나쁘면은 믿는 사람에게 발등도 찍혀서 관재로 몰고 가든, 혹은 정말 사람 하나 잃게 되든 안 좋은 수가 발생하니 사람 관계에 조금 더 신중하게, 특히 돈거래는 정말 신중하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까지 병오년 소띠 운세였습니다. 혹시나 궁금한 사항은 전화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